네, 한 점 앞서가기 시작하는 네, 신동관 얼라이브 보리스 저그고요. 자, 그 오늘 MaSL 시즌투 일 일차 경기가 진행을 하, 되고 있는데, 자, 이 세트 경기 가보겠습니다. hOsys 프로토스와 보리스 저그의 경기입니다. 전장으로 가시죠. 자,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전장 로스트 앤 파운드. 자, 오늘 이게 제가 지금 또 말로 설명을 드리면, 원래는 제가 리그를 오늘 이번에 리그를 십육 강, 십육 강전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 싶었거든요. 네, 십육 강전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 싶었는데 상황이 좀 여의치가 않았습니다. 네, 선수들 중에 휴가 간 선수들도 있고 여름휴가 등등 네, 출전이 안 되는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이번에 아홉 명밖에 신청을 못했어요. 경기 자체를. 그래가지고 자, 일단 잠깐만요. 자, 일곱 시 쪽에 hOsys 프로토스고요. 자, 그에 맞서는 한 시 쪽, 자, 보리스 저그입니다. 자, 일단 스코어 집어넣었고, 아무튼 그래서 네, 제가 리그를 지금 일단 진행은 하고는 있는데 이 룰을 좀 바꿨습니다. 선수 신청 선수가 아홉 명밖에 없었, 아홉, 아홉 명밖에 네, 안 되기, 안 됐기 때문에 룰을 좀 바꿔서 잘 들으세요. 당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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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판 이 선승제식 진행을 해서 마지막 최종 승자, 토너먼트식으로 해서 마지막 최종 승자가 상금을 먹고요. 예정돼 있던 팔월 십칠일, 십팔일, 십구일 다 일곱 시에 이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십팔, 십구까지. 근데 매일매일 있고, 네, 매일매일 그렇게 진행을 하고, 네, 최종 승자한테 십칠일 날 오만 원, 네, 십팔일 날 오만 원, 십구일 날 오만 원이 아니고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십칠일 날 삼만 원, 십팔일 날 삼만 원, 그리고 십구일 날 사, 사만 원이 아니라 오만 원, 이렇게, 네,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Understand? 네. 그러니까 상금은 삼, 삼, 오, 삼만, 삼만, 오만, 이렇게 십칠, 십팔, 십구, 삼만, 삼만, 오만이고 총 상금 십일만 원 되는 거죠. 만 원 더 플러스 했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말하는 사이에 지금 보리스 저그가 굉장히 자신감 있게, 자, 멀티를 추가로 트리플로 가져갑니다. 엄청난 속도죠. 저그의 번식력이란, 네, 거의 의자왕 수준입니다. 자, 안쪽에 인공지어서 추가하고 있는 hOsys 프로토스. 자, 이번에도 멸뽕일까요? 네, 여기 지금 몰래 수정탑 하나 있는 거 보면 안쪽에, 그쵸, 또 멸, 멸뽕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뚫을 뻔했는데 못 뚫은 게 미련이 남아서 또 멸뽕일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네, 이번에는 트리플을 한꺼번에 가져갔기 때문에 보리스 저그가 네, 막는 게 조금 더 힘든 상황이 올 수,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 부분을 좀 잘 이제 간파를 해서 해야 될 것 같고, 자, 대군주는 빠져나갑니다. 자, 이후에 나오는 병력을 사도 한기. 자, 그리고 파수기 찍어주겠죠. 이렇게 추적자, 사도, 파수기. 자, 저그는 대군주 뽑아주면서 트리플까지 활성화 준비를 하고 있고요. 미친듯이 째겠다는 건데, 그죠? 대사촉진 완성되고 있습니다. 보리스 저그. 양쪽 다 지금, 그쵸? 전판과 똑같, 자, 트위치의 세계 원탑 저그 세랄님이, 네, 말씀하신 대로 지금 양쪽 다 전판과 똑같은 빌드인 건 맞는데, 그나마 좀 다른 건 보리스 저그가 지금 트리플이 굉장히 빨라요, 더. 원래 지금쯤 가져갔었던 걸로 아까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번에는 좀 더 빠르다는 거. 저글링 뛰댕기기 시작할 때 트리플 먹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거의 동시에 앞마당과 같이 가져갔습니다. 자, 바퀴 소굴이 올라가고요. 상대방이 이번에도 멸봉이라는 거를 모를 수는 있겠지만 그에 대한 준비나 대처, 대군주의 정찰은 필요한 상태거든요. 알면 옛날에는 멸, 옛날 멸봉은 진짜 고수가 하면은 알고도 못 막는 멸봉이었고요. 그죠? 네, 지금 멸봉은, 네, 지금 멸봉은 그래도 옛날 군단의 심장 시절보다는 훨씬 더 막기가 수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그는 궁금해요. 네, 상대 호시스 저그가 본진 안에 무엇을 감추고 있는지 물론 예상은 할 수 있죠. 네, 이게 아 이게 설마 하면서 예상은 할 수 있는데, 자, 관문 숫자 무지하게 많이 늘어나고요. 멸봉이 좀 심각하게 피해를 받았습니다. 네, 멸자가 세 개까지 나왔어요. 이번에 아까 전보다 한 개가 더, 많, 더 많은 모습이고, 자, 그러면서 이제 바퀴와 괴멸충, 보리스 저그가 이미 뭐 눈치는 네, 깐 것 같아요. 그죠? 네, 보리스 저그가 괴멸충 이미 준비하고 있고, 네, 병력들 계속해서 바퀴 위주로, 저글링과 바퀴 위주로 계속 뽑아줍니다. 자, 멸자 보였죠, 지금? 네, 멸자 보였고요. 자, 이제 까불지는 못해. 네, 저글링 개체수가 적기 때문에. 자, 멸자가 한 기 더 많이 나왔습니다. 호시스 저그가, 그러니까, 네, 불멸자의 힘을 하나 더 줬거든요. 자, 저글링 전부 다 제거됐고요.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저글링 돌려주고 있는 보리스 저그. 생각보다 여유 있는 플레이. 이거는, 네, 돌려주는 것 자체도 자체인데, 자, 막을 수 있나요? 막을 수 있나요? 이거 돌아, 이, 그, 프로토스는 등 돌리면은 암울해지는 거예요, 지금. 등 돌리면.
자, 수정탑 두 개가 더 추가로 올라가고 있고, 자, 이 저글링 뚫고 가기 딱 좋은 각 나오고 있거든요. 자, 프로토스 힘 바짝 주고 왔습니다. 뚫어야 됩니다, 이번에는. 자, 역장 거의 사용하지 않, 지금 아예 사용하지 않는 상태고요. 수방패! 자, 역장 쓰면서, 역장 쓰면서 뒤쪽으로 빼주면서, 빼주면서, 아이고야. 괴멸충 한 대, 괴멸충한테 지금, 네, 부식성 담즙 한 대 맞았죠. 저글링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추가 병력 뽑아내면서 막아내나요? 자, 그대로 밀고 들어가고 있는 프로토스의 병력들. 수방패 한 번 더 피해야 될 것 같고요. 자, 바퀴 아픕니다. 스트라토스님 안녕하세요. 자, 뒤쪽으로 네, 역장을 제거하고 있는 보리스 저그인데, 아, 이번에 뚫어내나요? 자, 보리스 저그 이거 본대 병력 돌아와야 돼. 아, 탐사정을 설마 사까? 자, 막아, 막아내는 각이야 이거. 자, 이쪽에 추가 사도. 자, 사도로 몸빵하고, 네, 불멸자로 딜 넣는다 이거죠 지금. 건물 날아간 속도 보세요. 바퀴 못 나옵니다 이제. 바퀴 못 나옵니다. 아, 계급편 겁나 세네. 네. 근데 저그가, 아, 물량이 많긴 많네요. 네. 막아낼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살릴 거면은 사실 지금 태워야 됐는데, 야, 사실 이 저글링만 막았더라도, 그죠? 얘기가 좀 달랐겠죠 아마도. 네, 뚫어보려고 했습니다만 뚫어내지 못합니다. 차원 분광기까지 제거되면서 지지 보리스 저그가 이 대 영으로 네, 승리를 가져갑니다. MaSL 에스투 이 세트 보리스 저그 대 hOsys 프로토스였고요. 수고하셨고요. 룰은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내일도 또 참여 가능합니다. 호시스님도 룰은 오늘 생방 끝나고 톡 드릴게요. 선수분들한테. 네, 오늘 총 여섯, 여섯 분 준비, 준비 중이시잖아요. 승자전 쭉 가서 최종 우승. 오늘 상금 있고요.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습니다. 비슷한 방식으로.